이재명 경기도지사의 화천대유 어, 연관설에 대해서 많이 시끄럽던데요. 난리던데 막상 오늘 조선일보 뉴스를 보면은 어, 뉴스가 거의 안 나오고 요거 하나 나왔네요. 야, 아, 국민의힘이죠 아마. 곽상도 의원의 아들이 화천대유에서 근무했다. 이천십오 년도부터 올해 초까지 화천대유 도시개발팀에서 일했다. 그래서 이재명 지사 측은 야당 게이트라고 주장했다. 이렇게 단신으로 나와 있을 뿐입니다. 어, 그리고 그러나 이제 이 지사 측은 박영수 전 특검 자녀의 화천대유 근무에 대해서는 아무런 입장도 내지 않았다. 어, 검찰에서 어, 이 화천대유 건에 대하여 조사를 안 하고 있죠? 네, 앞으로도 안 할 가능성이 높겠죠? 하더라도 굉장히 늦게 하겠죠? 아마도. 어, 그것이 에, 향방을 좌우할 것이다 라는 소문이 있더라고요. 네, 그것이 아마 사실인 것 같습니다. 다들, 어, 이리 되든 저리 되든 네, 대비하셔야 할 것 같네요. 하노이 닥터입니다.